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옥수동 중앙하이츠 42평 104동의 저층부입니다. 왼쪽으로 신발장 수리하셨고 중문이 있습니다. 옛날 방식이죠. 투도어로 해서 올리고 닫고 하는 겁니다. 거실부터 모두 마루를 깔았고요. 나무목으로 되어 있고 아트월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확장을 했습니다. 저층부니까 앞에 파란색 보이죠? 동호대교 밑으로 보이고요. 녹지가 있어서 소음 없고 개방감도 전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밑으로 보시면 지상층이 낮잖아요. 높게 보입니다. 수납 이렇게 잘 짜져 있고요. 반대편에도 안방 쪽인데 발코니가 잘 되어 있습니다. 뭐 화분 키우거나 하면 좋죠. 중간중간에 틈새에다가 수납장을 짜서 좋고요. 거실 반대편으로 주방입니다. 식탁 등을 3개로 짙은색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일자형 싱크대입니다. 요즘에는 기역자, 디귿자 이렇게 나오는데 일자형으로 싱크대를 짰고 반대편에 수납장인데 냉장고 자리 수납장이 있고요. 다목적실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고도 충분히 공간이 남죠. 거실 넓은 거 확인되고요. 42평이에요. 안방도 꽤 넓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 옵션 되어 있고 여기서 녹지 공간이 보이니까 개방감이 좋고요. 방 사이즈, 그 안방 욕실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까지 잘 되어 있고 안방 건너편 방입니다. 왼쪽으로 책장이 있고요. 오른쪽 옷장을 한번 짰습니다. 그래서 책상 놓고 침대 놓고 써도 충분히 커 보입니다. 거실 반대편 쪽으로 가서 방 두 개가 더 있죠. 동향 쪽 방입니다. 앞쪽에 아까 발코니 봤었잖아요. 확장 안 한 부분인데 붙박이장 있는 상태에서 꽤 쓸모가 있고요. 마지막 작은 방에는 반장을 짰죠. 그래서 밑에 수납이 있고 위로 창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색깔도 노란색으로 은은하게 도배지가 되어 있습니다. 옥수동 중앙하이츠, 옥수역에서 1, 2분 거리에 있는 거고요. 바로 동호대교 앞에 있으니까요. 42평이고 매매가는 20억 이상이 당연하겠고 전세도 12억 나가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1998년에 입주했고요. 좋은 아파트로 소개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